안녕하십니까? 이번 언박싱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마노 고어텍스 프로텍티브 슈트 알티 일일이 티입니다. 색상에는 크게 세 가지 타입, Blood Red, Limited Black, 비비엑스 White 등이 있는데요. 현재 마네킹에 슈트를 입혀놓은 타입은 Blood Red입니다. 자, 그러면 봄까지 착용할 수 있는 융통성이 있는 방한 방수 슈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후드 뒷부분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후드 뒷부분에 이렇게 조절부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불 때나 비가 올 때 유용하게 조절하면 좋을 듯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버튼을요 눌러주시고요. 쭉 당겨주시면 여기 조여지는 부분이 보여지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비와 바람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상복구는 반대로 당겨주시고 여기를 펴주시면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됩니다. 또한 그날의 기후나 환경에 맞춰서 후드 탈착이 가능한데요. 더울 때나 추울 때 손쉽게 탈착이 가능한 점이 용이할 듯 보입니다. 이렇게 탈착 굉장히 간단합니다. 뒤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버튼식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탈착을 해주시고요. 자, 앞에 탈착은 굉장히 더 간단합니다. 똑같습니다. 예, 버튼식이기 때문에 탈착 간단하게 앞에 내부 부분을 빼주시고 바로 벗겨주시면 아주 편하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는 턱에 잘 닿지 않은 옷깃인데요. 딱 봐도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는 게 보이시죠? 어, 이 옷깃은 각도를 두고 턱이 잘 닿지 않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낚시 중에 스트레스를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적재적소의 소재 배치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요. 실조 시 채비나 밑밥에 투척할 때 여러 움직임이 따르는 이런 등면에 스트레치 고어텍스 소재를 채용해서 스트레스 없는 입체 형태로 완성되어졌습니다. 또한 갯바위 낚시 바위 표면에 마찰되기 쉬운 무릎이나 엉덩이 주변은 두껍게 강도가 있는 소재를 채용하여 보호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신발로의 침수를 막아주는 이중 소매 설계 부분이 눈에 띄는데요. 네, 이 파도에 의한 침수의 리스크가 높은 상황을 줄이고자 이 핏감이 높은 클로로프렌 소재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갯바위 낚시 움직임 중에서도 높은 방수성을 발휘합니다. 자, 여섯 번째로 콤비네이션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시스템은 상의와 구명조끼가 합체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자, 어, 현재 보고 계신 모습은 일반적인 어, 구명복을 입은 모습인데요. 이제 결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결합 방법에서 자, 여기 자크를 열고요. 이렇게 여시게 되면 이쪽 옷 상의에 바로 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 조끼 부분에 이쪽 부분을, 자크 부분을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 가볍게 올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결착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맞은편도 마찬가지로요. 이쪽에 보시면 자크 하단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간단합니다. 자, 정확하게 결합을 해주시고요. 당, 가볍게 당겨주시면 이게 바로 상의와 구명조끼가 합체 가능한 콤비네이션 시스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마노 방한복에서 고어텍스뿐만 아니라 이 부분이 포인트 같은데요. 바로 코어 액트입니다. 코어 액트란 낚시인의 움직임을 실조와 과학의 시점에서 철저하게 측정 및 분석하여 퍼포먼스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한 설계입니다. 이 코어 액트의 장점이 눈에 띄게 나타난 기능성 방한복 알티 일일이 티였습니다. 이상으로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